시청 앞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. 내가 오늘 학원 보내놓고 마트 장 보러 갔거든. 근데 거기서 진짜 이쁜 여자가 있는 거야. 김혜수 닮은. 근데 그게 누군 줄 알아? 나 20년 전 대학교 때 만났던 내 여자친구, 내 첫사랑. 와, 그 순간에 머릿속으로 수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데, 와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 저 혹시, 야, 이뻐졌다. 나 기억나요? <laughs> 고개 푹 숙이고 모른 척하고 지나갔어. 빛나는 열매를 보여준다 했지. 언젠간 내가 꼭 빛나는 열매를 보여주리라. 1+1으로 초코파이만 4박스를 사가지고 내가 손에 들고 있었다. 근데 걔는 샤넬 메고 있더라. 엄청 사랑했었거든. 내 평생 걔처럼 사랑한 사람이 없었는데 내가 진짜 내 목숨보다 더 사랑했단 말이야. 내가 진짜 빛나는 열매를 내가 보여주고 싶었는데 진짜. 걔가 그랬거든, 헤어질 때. 나중이라도 나 어디서 만나면 절대 아는 척하지 마. 내가 헤어질 때 좀 지저분했어. 그래서 걔가 아예 내 이름을 걔 뇌 속에서 다 파내버리고 싶다고 했거든. 그래서 나는 진짜 엄청 사랑했단 말이야. 빛나는 열매를 보여주고 싶고 진짜 사랑했는데, 내가 진짜 사랑했는데.
야, 누굴 사랑해?
아, 우리 엄마. 나 엄마 엄청 사랑하잖아. 엄마 사랑해. 나 끊을게.
잠 좀 자라. 잠 좀. 시간이 몇 시고 몇 시고 몇 시고.